안녕하세요, 도하지예요. 오늘은 그림을 처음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림을 처음 그릴 때 그림 초보가 그려야 할 그림은 뭘까요? 그런 그림은 없어요. 미술 전공으로 했던 분들이 말하는 기초 그림을 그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미학을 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이 있지 않으신가요? 기초 그림을 그리다 보면 내가 저 조그마한 거 하나 그리자고 이런 걸 해야 하나? 역시 그림은 어려워 하면서 그만두게 되죠. 미술을 전공으로 하셨던 분들은 대학을 가기 위해 입시미술이란 것을 하는데 입시미술의 틀에 맞춰 기초 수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 그것이 기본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처음 수업을 할 때는 기초도형과 선긋기를 연습했었어요. 최대한 짧게 한다고 했는데도 지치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수채화나 유화 등을 했을 때 큰 도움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림을 즐기고 싶지 힘들게 하고 싶지는 않다고 말이죠. 그래서 과감하게 빼고 수업을 진행했더니 그리시는 분들이 더 즐거워하고 실력도 더 빨리 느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수업 중에 필요한 부분이 있을 때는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선긋기나 기초도형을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그리고 싶은 것은 간단한 펜 일러스트인데 기초도형과 선긋기가 과연 필요할까요? 그림을 잘 그리고 싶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내가 어떤 걸 그리고 싶은지를 찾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요리나 음악 그런 것들도 비슷하죠. 나는 파스타를 만들어 보고 싶은 것 뿐인데 칼질이나 그 도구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할 필요가 없죠. 전문가처럼이 아니라 지금보다 나아지고 싶은 것 뿐인데 말이죠. 너무 전문적인 부분으로만 하면 지치지 않을까요? 그림을 꼭 해야 하는 전문 직업인이 아니기 때문에 흥미를 잃지 않고 꾸준히 그리는 게 잘 그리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내가 그리고 싶은 걸 찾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수채화를 하고 싶다면 수채화 기초 관련된 그림을 그려야 하고, 펜 일러스트를 하고 싶다면 복잡하지 않은 최대한 단순한 그림을 그리면 되겠죠. 입시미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그것에 맞는 공부를 하셔야 하고, 그게 아닌 분들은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먼저 하시길 추천드려요.
그런 거 없이 그냥 잘 그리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혹시 계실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려봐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는 있을 거예요. 저는 밥 아저씨를 보고 그림을 꿈꿨어요. 참 쉽죠? 하면서 나이프를 들고 산을 그리는 모습이 엄청 신기하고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해본 적도 없는 싸구려 유화물감을 사서 여기저기 나이프로 그렸어요. 물론 재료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도 몰랐고 동네 문방구에서 세트로 파는 거라서 제대로 그려지지도 않는데 그게 정말 좋았어요. 그래도 너무 안 그려져서 한두 번 하고 유화는 하지 않았지만 그림은 계속 그렸어요. 뭔가를 표현한다는 게 행복하더라고요. 원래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지만 밥 아저씨 때문에 흥미를 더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저와 같은 이유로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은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림을 시작하신 분도 계시고, 좋아하는 분에게 손수 선물해주고 싶은 마음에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혹은 티비 속 연예인들이 그림을 그리는 걸 보고 나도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많아요. 이런저런 계기들을 통해서 모두 그림을 그리고 싶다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런 계기를 생각해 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림을 정하고 한 가지만 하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하나를 좀 하다 보면 나중에 다른 재료를 연습하더라도 도움이 됩니다. 일러스트를 하고 있다고 수채화 실력이 안 느는 건 절대 아니에요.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림은 형태와 컬러, 명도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걸 하더라도 실력이 늘어요. 어떤 걸 그리더라도 다 적용되는 거니깐요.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그리고 싶은 그림은 어떤 그림인가요?